말씀입니다. 29장 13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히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 가지고 환경을 탓하지 맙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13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이 사회적인 약자를 말합니다. 사회적인 약자. 그리고 포악한 자는 그 약자들을 억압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고용한 사람이 있고 고용당한 사람이 있고 또 악한 사람이 있고 선한 사람이 있고 뭐 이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 압제당하는 자가 있고 또 그들을 이용해서 이득을 챙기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모두가 다 만족할 수 있는 일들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갈등은 있기 마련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현실 가난한 자가 있고 부자가 있고, 그 부자는 부자대로 또 욕심이 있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대로 생각이 있어서 그게 서로를 다 만족시켜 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갈등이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불공평하냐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불공평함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 가난한 자라고 뭐 깜깜한 밤에도 대낮처럼 볼 수 있도록 하지 않으셨고, 부자라고 뭐 여기에서 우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해놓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냥 모두가 다 같은 하늘 아래에서 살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거죠. 이런 불공평이 존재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게 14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뭐 세상에 불공평하고 이런 일들이 한두 가지겠습니까? 뭐 수천 수백만 가지일 거예요. 그걸 일일이 다 설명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왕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내세워서 이야기합니다. 이런 불공평이, 그래서 갈등이 부득이하게 생겨날 수밖에 없는 이 세상 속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일례로 왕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라 하는 거예요. 성실하다라고 하는 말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공평하고 정당하게 처리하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온전히 다하라라는 뜻입니다. 신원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 판단한다 또는 재판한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왕이 판단하고 재판하고 그러면서 살아야 되는데, 부자는 좀 봐주고 힘없고 빽없는 사람은 좀 더 나쁘게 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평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이 세상이 불평등과 갈등은 불가피하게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불평등하니까 나는 일하지 않고, 불평등하니까 나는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지 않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책임과 본분을 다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그게 이 세상에 불의하고 불공평한 그런 세상을 탓하지 말고 그 속에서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아름답고 정직하게 살까를 고민하며 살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즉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15절은 이제 자녀에 대한 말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한다. 그래서 말하는 <clears throat> 채찍은 뭔가 잘못했을 때 그에 합당한 징계를 말합니다. 그리고 꾸지람은 그런 잘못들에 대한 훈계를 말합니다. 징계와 훈계는 다른 거예요. 훈계는 말로써 이렇게 교훈하고 권면하는 거고, 징계는 채찍을 또는 그에 합당한 벌을 주는 걸 말합니다. 자녀가 잘못될 때 징계와 훈계가, 채찍과 꾸지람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여기서 버려둔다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막 태어난 송아지가 지 마음대로 뛰어다니도록 놔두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제가 어릴 때 보면 송아지가 일정한 시간 동안은 그냥 엄마 옆에서 따라다니도록 놔두죠. 그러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동네 아저씨들이 모여가지고 나무를 동그랗게 뾰족하게 만들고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동네 아저씨들이 서너 분이 달려들어서 송아지를 묶어놓고 잡고, 그때 뭐를 해요? 코를 뚫죠. 그럼 그때부터는 이 송아지는 지 마음대로 뛰어다니지 못해요. 가려고 해도 이제는 못 가요. 코뚜레에다 줄을 걸고 땡기면 가야 되고, 오라 그러면 따라오고 서라 그러면 서야 되고, 그게 한 400km, 500km 나가는 큰 소가 돼서도 그때부터도 이 코뚜레에 걸린 그 손을 잡고 끌어다니는 대로 소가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가끔 외국에서 뭐 송아지 소를 놓고 막 사람들이 피하고 이러는 거 보잖아요. 그러다가 받쳐서 죽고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런 모습 볼 수 있어요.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녀들을 교훈하고 훈계하고 채찍과 꾸지람을 두지 않고 그냥 방치하면, 송아지같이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도록 그렇게 하듯이 놔두면 결국은 그 자녀는 하나님 앞에 멸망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부모들은 수치를 겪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사실은 강한 톤인데 결국은 이 말씀은 뭐냐면 자녀들을 잘 하나님의 교훈으로 또 채찍과 꾸지람으로 잘 세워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녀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관심은 뭘로 나타나느냐? 칭찬과 격려도 드러나지만 적절한 교훈과 징계도 함께 있어야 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16절 보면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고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결국 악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15절과 연관된 말을 17절에 다시 하는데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자녀를 징계하고 채찍과 꾸지람을 한다는 것은 그게 기쁜 일은 아니죠. 즐거운 일도 아니고요. 마음이 불편할 수 있고 때로는 마음이 아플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궁극적으로 그것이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길이 된다 하는 거예요. 평안하다라고 말합니다. 네가 평안한다. 자녀를 징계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한다. 누가요? 그 징계를 받은 자녀가 부모를 평안하게 한다. 평안하게 한다는 말의 뜻은 안도의 숨을 쉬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녀를 징계하지 않으면 부모는 늘 불안해서 조마조마 안절부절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 그러나 적절한 칭찬과 격려, 교훈과 책망을 해서 자녀를 잘 키우면 그 자녀 때문에 부모가 가슴 졸일 일이 없다. 편안하고 안도의 숨을 쉬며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자녀된 도리로서 우리가 부모님께 그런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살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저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이 또 그런 자녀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 말씀 읽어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이해를 하는 게 무난합니다. 방자히 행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뜻은 포로가 된다, 망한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자는 죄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므로 멸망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9절은 <clears throat> 이 종에 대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게으르고 무익한 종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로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laughs> 말을 하고 있는데, 말로 하면 안 듣는다. 즉 말로 했는데도 지금도 안 듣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그 다음은 뭐가 있어야 하느냐 하는 거죠. 엄한 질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을 무시하고 게으른 종에게는 사랑의 말만 갖고는 안 되고 채찍과 징계가 있어야, 그래야 깨닫게 된다. 내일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일이 있을 겁니다. 20절 말씀 읽어봅니다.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이 말이 조급하다는 것은 신중하지 못한 언어 생활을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참 많은 말을 하며 살아가는데 때로 신중하지 못한 언어 생활, 즉 의미 없고 무익한 언어 생활을 너무나 많이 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신중하고 진지하고 또 정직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정직하고 신중하고 진지한 말이 돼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리해보면 이 세상은 정의와 불의, 가난한 자와 부자, 죄인과 의인 등등 모두가 함께 공존하는 세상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완전히 의로울 수 없고 모두가 완전히 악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는 이 정의와 불의, 공평하지 못한, 그래서 항상 갈등과 분쟁이 생겨나는 세상에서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당하고 정직한 자기 스스로의 본분과 책임을 다하며 살라 하는 거예요. 세상을 탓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문제는 생기는 거예요. 저 나쁜 놈들 때문에 세상이 나빠져. 나는 그래서 저 나쁜 놈들 때문에 일하지 않을 거야 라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저 가난한 자들 때문에 우리가 불편해 라고 하면서 그렇게 무시하며 살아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각자 <clears throat> 주어진 세상의 환경이 어차피 불공평함은 있다 라는 걸 우리가 인정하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내가 이 세상 환경과 사람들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그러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겠다 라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세상을 탓하지 말고 살아야 된다. 그런 삶을 하나님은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우리들의 환경과 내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변수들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탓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끝없는 탓들이 생겨나잖아요. 그죠? 예, 이거는 누구 때문에, 저건 누구 때문에, 이건 누구 때문에, 그것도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하면서 그러다 보면 혼자만 의롭고 잘났어요. 근데 혼자만 의롭고 잘났는데 혼자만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탓하지 말고 내게 주어진 본분과 책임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자. 그래서 올바른 교훈과 훈계를 받고 자란 자녀가 부모로 하여금 안도의 숨을 쉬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까닭에 기뻐하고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까닭에 기뻐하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까닭에 행복해하고 또 우리의 자녀들 까닭에 우리가 기뻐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 하루가 그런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상 환경을 탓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불공평하고 불공정합니다. 불의도 있고 또 정의도 있습니다. 선도 있고 악도 있습니다. 가난한 자도 있고 포악한 부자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그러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한탄하고 탄만하며 살아가지 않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럼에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에서 내게 주어진 본분과 책임과 사명과 의무를 온전히 감당하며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자를 하나님은 축복하신다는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무엇을 탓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서 살아가야 할지를 고백하고 살아가는, 또 결단하고 살아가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그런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 듣고 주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